붙들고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이 무엇이길래 이처럼 사랑하시사 또 미리 정하시고 또한 정하신 우리를 부르시고 또한 부르신 우리를 어렵다 하시고 또한
주여.
아멘.
어렵다 하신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다고 하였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하다는 말밖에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사옵니까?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일마다 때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오직 아버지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삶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복된 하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이번 주는 성경 공부 칠십육 회고요. 능력 있는 신앙생활입니다.
아멘.
아멘.
능력 있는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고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이제 능력도 있어야 되겠죠.
아멘. 아멘.
말로만 맨날 주여 주여 했지만 능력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보면은 음, 마가복음의 십육 장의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laughs> 아멘.
아멘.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아멘.
아멘.
음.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은 우리가 잘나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이것도 전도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모든 사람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아버지 밥상께서 그런 능력이 생겨보십시오.
아멘. 아멘.
예를 들어서 우리 민지가 말을 했다.
<laughs>
말문이 열렸다.
할렐루야.
끝내줘요, 끝내줘.
금방 소문이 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은 아, 아버지 밥상교회가 능력 있는 그런 교회다. 네, 소문이 나가지고 금방 교회가 부흥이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능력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내가 잘나서 능력이 있어서 병을 고치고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예수님
감사.
주 아버지.
말씀하셨잖아요.
음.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내가 잘나서 그러면 얼마나 교만해지면 안 되겠습니다.
음.
이런 것은 다 능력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을 제자를 삼으라고
아멘.
아멘.
전도를 하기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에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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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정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권세를 다 줬어요. 능력을 다 줬습니다.
아멘. 음.
아멘.
그냥 우리는 옛날에는 아이고 이거 우리가 하는 거 아니요. 다 저 가면 유명한 목사들이나 하는, 하는 것이고 옛날에 선지자들이나 옛날에 다 모세나 아브라함이나 그런 훌륭한 사람들이 하는 것이지 우리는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되는 것인 줄 우리는 그렇게 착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우리에게도 땅의 권세, 하늘의 권세를 잡은 예수 이름의 권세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도
아멘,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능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가는
아멘.
아멘, 아멘.
곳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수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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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있는 그런 권세를 우리가 받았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 감사.
우리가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꼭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가 부흥이 되고 많은 제자들을 삼을 수 있는 그런
저,
주여.
아멘.
능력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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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희가 내, 내가 행한 일도 너희가 할 것이라 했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이보다도 더 큰 일도 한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럼요.
예수님이 이제 가시고 나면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그런 권세를 받았으니까 예수님이 했던 일도 우리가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한다고 했으니까 합니다.
저,
아멘, 아멘.
아멘.
그럼요, 그럼요.
아멘.
예수님이 하신다 했으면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저,
능력을 주시는 자 안에서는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내 힘으로 내가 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만은
그렇지.
저,
아멘, 아멘, 아멘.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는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저,
예수, 예수.
주여.
그리고 그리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저,
아멘.
아버지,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하며 이 모든 것은 아버지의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내가 다 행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어요. 예수 이름.
Yes,
음.
우리는 예수 이름이 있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됩니다.
yes. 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오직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을 예수님 이름으로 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빛이, 빛이 와서 내 어둠이 깨닫지 못합니다.
아멘, 아멘.
어둠 속에 얼마나 우리가 잠겨서 살았습니까? 그러니까 빛이 와도 분별을 못하고 깨닫지를 못했어요.
음.
오직 우리 예수님은 빛입니다.
아멘.
어둠이 조금도 없습니다. 오로지 빛만, 우리 예수님 빛.
아멘.
그 빛이 오시면은 우리는 자동으로 밝아져야 되는데 그 빛이 받으면은 어둠은 도망을 가야 되는데 하도 오래 그냥 어둠 속에 묻혀 있어가지고 옛날에 어른들이 그랬어요.
아멘. 저,
여꼬리를 뭐 삼 년을 뭐 굴뚝에다가 넣어놨다가 뺐더니 도로 하얘지더라고. 그 말씀을 옛날에 어른들이 했어요. 여우가 하얀 여우 꼬리를 시골에 불 때면 그 굴뚝이 새카맣지 않습니까?
응.
끄시름이 끄시갖고.
음.
근데 여우 꼬리를 굴뚝에다 삼 년 동안을 넣어놨, 넣어놨, 넣어놨다 뺐더니 도로 그렇게 하얗게 도로 돌아가더래요. 그래서 우리도 자꾸 지금 빛이 왔는데도 자꾸 어둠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저,
그 습관이, 습관이 있어가지고.
저,
주여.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빛 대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은 우리도 빛이 돼야 됩니다.
아멘.
저,
빛이 간 곳마다 우리가 빛이 돼야 되고 어두운데 빛이 돼야 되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썩어져가는 소금이 돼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
아멘.
아멘.
성도들은.
음.
그래서 예수님은 빛이며 생명이시고 영생이신 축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수께서 육체로 오셔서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치유하다가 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어, 아멘.
가난한 자를 부유케 하시며 저주로 질병과 사망과 심판을 담당하심으로 예수 안에 거하는 자가 빛의 자녀로 우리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모든 저주와 질병과 연약함과 심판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십자가에서 끝내시고 부활하심으로 평강을 선포, 선포합니다.
아멘.
이제는 더 이상 어둠 속에 어둠에 속하여 두려워하는 마귀 자식이 아니라 우리는 빛의 자녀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이제는 예수님의 권세와 권능이 우리 안에 동등하게 임하였으므로 예수께서 하신 신유와 축사 사역을 우리도 감당하게 됩니다.
음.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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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중요한 것은 어려운 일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끝내시고 축복하신 것을 순종하고 선포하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하는 것은 선포하는 것마다 역사하심은 이미 예수께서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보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마신 후에 이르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음.
예수님이 다 이루어놓으시고
아멘.
아멘, 아멘.
돌아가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다 이뤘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자,
걱정할 것이 없어요.
어,
아멘, 아멘.
자, 아멘,
이뤘다고 했는데 안 믿어요. 왜? 이뤘다고 했는데.
<laughs>
아멘, 아멘.
예수님이 이뤘다고 하시면 다 이룬 거예요.
아멘.
믿기만 하면 됩니다.
자, 아멘, 아멘.
우리는.
아버지.
그러므로 당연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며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하신 말씀이
자,
없다.
우리 사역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 감사.
이제는 우리가 따르는 이적과 표적으로 복음을 전하며 말씀을 선포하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하게 증거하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예수께서 하셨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사도들과 제자들이 행했던 이 이적을 성경, 성경에 적힌 그대로 오늘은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며 마지막 때에 대부흥의 역사와 세계주 전도 사역을 통해 열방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주
감사, 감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